축하합니다.
아, 항상 항상 즉, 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희남이.
언니 빅마 빅마나 빅마마 할 거야?
이거 어때? 어?
현미 할 거야?
아!
현미.
아이 뭐 생일은 매년 오는 건데 뭐.
우리 남이, 우리 안PD
애정하잖아.
생일 축하해.
오!
오, 우리 언니. 어,
생일 축하해. 짠!
아,
아 고마워 누나.
짠, 짠, 짠!
짠!
감동이다, 감동이다.
축하해.
야, 우리 감동이다.
아휴 진짜 이거 그만해야지. 이 사람 야 이삼적 그만하자.
야 이거 뭐 아주.
정말 나 나의 reputation이 지금 땅 저 맴 진짜 지하로 가고 앉아 있다.
그러니까 진행병이 있어.
어?
진...
느낌이야. 올해 가장 추운 날 어떤 새끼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
아, 지금 찍은 거야?
졸라 추워요.
덜 받아 이게 얘가. 사회적인 스트레스를 안 받아.
음, 음, 음.
와.
오, 야, 씨.
그래, 그래, 그래.
얼마나 됐어?
십 주.
딱 십 주?
쭉.
십 주 지금 이제 다, 다 내, 내일인가 내일 모레인가 하면 십일 주.
그럼 어떻게 해? 약간 안전해지려면 얼마나 지나야 돼?
우리 경험이 없어.
어, 십이 주?
어?
십이 주?
십이 주야?
아,
우리 어. 어, 야, 너무 잘 됐다.
그냥 법적으로는 그래. 어.
그니까, 그니까.
아,
할아버지 잉태하다 이런 걸로.
아.
오빠 딸이 딸이 좋아, 아들이 좋아?
애는 무슨 죄야?
나, 나 아들이 좋아.
태어났더니 아빠가 할아버지야.
아들이 좋아? 완전 옛날 사람이네.
어, 옛날 사람이야.
야, 아들 하나 딸 하나 태어나면 좋겠다, 야.
응.
어차피 어 쌍둥이면.
얘도 계속
계속 지금 아주 그냥 극진히 받들고 있어? 안정화될 때까지?
그럼 너 저녁밥 차려놓고 나왔지.
근데 입덧 더 심해?
어.
와!
아이고, 아이, 뭐 다 왔네 어떻게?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생일 축.
생일 아이씨.
어, 나, 나 찍지 마.
갑자기 이렇게 우울해. 생일 축하.
자꾸 날 찍어.
아,
생일 축하해, 안PD.
고맙습니다.
일부러 늦게 온 거지, 주인공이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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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이라고.
야, 완샷 해.
어, 밖에서 지켜보고 있었어, 다 좋아.
야, 야, 생일.
아니, 어 나도 이거 가져왔는데?
블루?
아니 아니 이거 블루.
아,
이거 그때 너 기억나지?
미안해요.
우리 집 갖다 놓은 거.
어 맞아 맞아.
어, 그거야.
그린,
진짜 맛있잖아 이거.
어.
그린 라벨.
어, 저 산토리 스킨 또 뭐야?
짠.
아우, 카메라 찍는 애가 있으니까 좋다.
이거 이거 다 먼저 까고 해야 되는 거야?
다 먹어야지. 다 먹었지.
먹어.
나 큰 거부터 올리고.
나도 가져왔는데 이거 중간에 한 번 더 먹을 수 있잖아.
진짜 다들 챙기면서 먹어야 되는구나, 그거 정말.
예. Yes.
세 번 먹어야 돼. 전에 먹고 중간에 먹고 끝나고 먹고.
뭐 약이야?
자, 테스팅 해봐.
그렇게까지 먹어야 돼?
괜찮아?
어.
괜찮아?
철갑옷을 입는 거지.
난, 나는 이런 거 잘 몰라.
아우, 아우.
야, 위스키는 변질되는 게 없어.
아,
응.
그치.
우리 집에도 제가 먹던 거 있는데.
내 집에 뭐 있냐?
뭐 있지?
몰라, 난 이름 잘 뭐, 뭐, 뭐 하나 있던데.
아.
근데 진짜 도움이 되는 거지?
야, 이거 안, 거의 안 돼.
되겠거니 하네.
플라시보, 플라시보.
<laughs> 그러지 뭐야?
쬐끔이다 쬐끔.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
형 살 되게 많이 빠졌네?
나 빠졌다고?
응.
지금
얼굴이 홀쭉한데?
얼굴만
같이, 같이 입덧 중인가 봐.
어?
오, 야, 이거 맛있다.
몰라?
지금 이- 어, 나 몰랐어.
쌍둥이야.
아, 몰라.
어.
쌍둥이래.
시험관 일 호.
우와.
어, 십 주 됐대, 십 주 됐대.
축하해요.
어, 고마워.
축하해요.
너무 잘 됐지, 너?
한 방에 그냥 씨, 두 명, 두
그러니까.
와.
명이 그냥 씨.
와.
어.
십 주면은 아직 저 이거 맛있더라.
역시 어리고 봐야 돼. 왜 이렇게 많이 따라, 오빠?
야, 왜 이렇게 많이 따라?
아니, 생각해보니까 귀찮아.
아, 그래서? 그래. 조금 조금씩 먹자.
야, 갖다 대, 갖다 대.
조금 조금씩 먹자.
이거 저 뒤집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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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역시 산 되겠고.
아, 장모님.
혜정이 뭐하고?
데우기만 한 거지.
야, 요즘 안 때리나 보다.
우리 와이프는 어, 생일인데 왜 친구들 만나 가족들을 아니야?
아니 그래가지고 저번에 이날 형이 이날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내가 오 일 안 돼 막 이랬더니 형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나 어제도 됐어.
근데 일부러 더 일로 온 거야. 너 생일 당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럼.
아 그래?
그래서 너네 집에서 진짜 가려고.
그럼.
아 그런 거야?
어, 어, 그랬던 거야.
그래.
그 내가 뭐
아,
아이고.
어, 그래.
우재, 우재 축하 한마디 해.
그래, 그래.
아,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태어나기를 바라며 희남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그래, 희남아
아 고맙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우재도
고맙습니다.
좋은 소식이 많네.
축하하고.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데?
어. 아니, 둘 다 진짜 축하할 일이
고맙습니다.
응.
많네. 축하할 일 없어?
그러네. 아 우재 형 축하해요.
어, 그래. 우리 아, 건강하게 만난 게 다행이지.
아 기가 막혀.
아우, 좋네, 좋네.
기가 막혀.
아우, 아우. 에휴, 그래 또
어우,
아,
건강하니까 이렇게 보는 거지 뭐.
어우.
어.
예전에 현종이 생일 때 이쪽에 앉아가지고 그때 와인을 와인을
어, 어,
맞아, 와인
먹었지 우리가.
어.
먹었어. 와인
와인
어, 맞아,
먹었어.
엄청
그때
맞아, 맞아.
먹었지.
그때 우리가 와인 먹을 때여가지고.
맞아. 저쪽.
그래.
기억나. 여기 우리 사무실도 가깝네?
그래서 와이프 선물
그때 우재는
몰랐는데?
뭐 해줬어?
없었나?
우리 오빠 있었어. 나 기억나.
우재 있었지.
난 여기 온 지 몇 년 돼간대.
니네 원래 없어 서로가? 서로가 안 해?
어.
그게, 그거, 그거야.
애들은?
애들은 뭐 이것저것.
아빠 뭐 해줬어?
뭐, 우리 단톡방에서는 퇴출됐지만.
이런 거 이런 거 무슨 쿠폰 같은 거 해주는 거 아니야? 안마.
쿠폰도 있고.
아니 이거
어.
한 번 안아주기 막 뭐 이런 거.
다른 퇴출된 게 아니고 넷이서 따로 파티 거야 지금.
<laughs> 맞아.
딸내미?
정확하게는 퇴출은 아니네.
옛날에는 이제 상자에
그 방에 아직 살아있나?
어.
자기가 좋아하는 막 사탕 이런 거 막 넣어가지고.
어, 그래.
친해야지.
야, 여기 뭐 다 연예인들이야. 뭐 다 장비가.
아니야, 세로도 찍어줘.
아니, 이게 각도가 안 나와.
얼굴을.
아.
아. 누가 누가 똑같은 얘기를 했어?
승, 승기.
아, 승기가?
승계?
난 승기를 구한다.
아,
아, 아, 그 질문?
어, 나는 승기 구하지. 난 승기 구해.
아.
너?
아들, 아니, 그러니까 아들이랑 와이프랑 빠졌을 때
음.
아, 물어봐야겠다.
왜 와이프 한 거야?
난 승기. 그러니까 지금 조건이 조건이 그거잖아.
지금 나,
한 명만 구할 수 있는 조건인 거잖아.
어, 그렇지. 어.
야, 뭐하러 와이프를 구해?
아니 난 그 그 정도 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좋은 기회인데. <laughs>
아, 진짜 쓰레기, 쓰레기로 좀.
아니 근데 난, 나도 나도 조금씩 마인드가 바뀌고 있어 지금.
야, 쓰레, 야,
근데 예전에는 그랬다고. 나도 예전에는 어릴 때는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는 논리가 명확해.
어. 뭔 논리?
승기가 더 아직 연약한 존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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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약한 애를 구하러 가야지.
승기가 더 수영을 잘해. 예를 들어서.
아니 그런 거는 지금 아니지.
<laughs> 와이프 수영을 못해.
그건 아니지.
아니지, 혜정이 가도 상관없으니까.
그러니까 희남이는 승기라는 인격체를 만나본 거고 나는 그 가, 나는 인격체를 만나보지
어,
그러니까 이게 다른 조건이 계속 붙으면 그건 얘기가 달라지는
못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넌 살인자야, 이 새끼야.
거고. 어, 첫 번째 그 그냥 단순한 질문을 받았을 때에는.
살인자야, 쟤는.
<laughs> 아니 이게 색다른 해석이야.
오빠 너무 너무 갔는데?
나 이런 해석 처음 들어봐.
아, 얘는 죽어도 된다는 거 아니야.
뭐,
앞에 있는 여자만 챙기고.
아니 그럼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잖아.
아, 야, 이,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도 살인자는 맞잖아.
아니, 아니, 태연아, 너는, 너는,
똑같은 질문을 받았을 때?
어, 너 네 빠져서 같이 죽어?
나 먼저 살아야지. <laughs> 뭘 구해, 씨. 나도 수영을 못하는데. <laughs> 나, 어, 개업이나 치고
근데 현장에서의 하잖아.
자유형이나 좀 하는데.
봤지? 하지만 조금 더 맨정신으로.
일단, 일단 희남이의 생일을 축하하자.
그때도 다 술 먹고 가가지고. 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위하세, 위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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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오랜만에 한다. 씨. 아, 아,
아 기가 막히네 오늘 지금. 기가 막혀. 뭐 생각했냐면 악뮤, 악뮤.
야, 너, 너 일단 앉아. 너 일단 앉아.
어?
왜냐면 그
너 앉아. 이거 듣고 가.
난 악뮤 생각했는데.
아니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까만 개가.
언니, 아니 언니랑 오빠, 언니 프라이버시 지켜줘.
야, 야.
이게 노래할 때는 모자이크.
오케이, 오케이.
음성 내가 녹음해서 보내줄게,
입만 입만 살리는 거.
오케이.
파일로.
언니 협상 갔어.
야, 나 진짜
언니 모자이크 하는 걸로 했으니까.
어? 안 해, 싫어.
했어, 했어.
자, 짠 한번 해. 아, 싫어, 안 해.
희남이가.
희남이 이렇게 활짝만 봐, 쳐봤어.
야, 해. 아이씨.
싫어.
아,
너 올릴 거잖아, 또. 아, 싫어.
야, 언니.
모,
무조건 올라가지.
야, 모자이크해도 다
모자이크 해줄게.
누나, 누나 지금 누나랑 나랑 two shot이야.
난지 알아. 어?
어, 어,
여기 최후의 만찬을 찍어. 최후의 만찬을.
어.
야, 그거 하자. 아이씨.
아어? 너 지금 너무, 야, 너 지금, 지금 주의 노예 같아.
야,
하자.
No.
주인공은 언니야.
야, 야,
<laughs> 뭐래도
야, 구독자 하나 늘 수 있어.
야.
아까 그거 싹 놓쳤지? 어, 그래서 내가 한 거야.
야, 어떻게 라임이 그렇게 딱 들어갔대 언니.
야, 근데, 야, 근데 내가,
딱이지? 마치 연습한 것처럼.
어, 언니 준비했네 오늘.
야, 내가 보기에는, 야, 내가 알았잖아.
다 맞게 시킬 줄 알고.
야, 구독자는, 야, 구독자는 그 우연찮게 이렇게 컨텐츠 보고 진짜 좋아서 누르는 경우는 거의
해, 끝에가 해, 해. 응, 응. 어허.
극히 드물지.
몇천 명, 몇만 명 됐을 때 얘기고, 지금 우리는 대충 아는 사람들이 누르더라.
찾, 찾아서 들어오는 거잖아. 찾아서 들어오는 거잖아, 다. <laughs> 그래서 싫다고.
나 근데 그게 놀라운 거야. 그 댓글, 악성 댓글.
어, 나 그래서 싫어.
아, 그게 너무, 나, 나 그게 좀 되게 궁금한
잠깐만, 이놈들 누구지? 내가
근데 모르는
거야.
한번 파헤쳐볼게.
사람들이야? 아니, 이름은
내가
전혀 몰라.
몰라?
전혀 몰라.
내가 파헤쳐볼게.
그러니까 타고 타고 이런 거잖아.
어, 어, 어.
이름이
하고 처먹는다.
이렇게도 먹어, 이렇게도 먹어야 돼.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이렇게 하고 먹어야 돼.
우리
삼각형.
음, 먹어?
우리
아니 꼭 찍어야 돼?
누가 보면 피피엘인지 알아?
우리는 어
씨.
먹어?
꼭 찍어야 돼?
그러니까 컨디션
먹어.
우리 죽지 않는다.
오빠 사십이만 명 아니고 사십이 명인데 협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이거 협찬 부탁드려요.
다 찍었어. 먹어 이제.
야, 다 어떻게 보면
야, 요거 모아서 여튼 예, 이제 써니가 건배제 한번 해줘.
아 그래요. 어.
뭐래?
아, 우리 동생 어,
아, 건배제.
자,
임신 축하와
아니
좋아 좋아.
또
오늘 이남이 생일 때문에 뭐 그런 건데.
자, 우리
희남이, 음,
언니가 안 해본 임신.
우리 우재. 어, 우리 우재. 나는 뭐 애를 뭐 갖고 이런 느낌 잘 모르겠다.
언니가 못 해본 임신.
그래서 최대한 쓸데없는 자궁을 갖고 앉아 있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와닿지?
하지만 뭐 자궁은 그래, 뭐 아직은 뭐 그 기능을 한대. 어, 좀, 어, 어, 일단 축하해.
얘 자궁, 자궁이 있는 애구나.
우재야, 아빠 되는 거 진짜 축하해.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요.
아,
축하하고, 자, 축하하고.
축하해요.
우리
또,
오늘 오늘 이남이 생일.
희남이, 우리 남이, 우리 남이, 우리 안PD
아이 뭐 생일은 매년 오는 건데 뭐.
애정하잖아.
생일 축하해.
오,
오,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해. 짠!
아 고마워 누나.
짠, 짠, 짠.
짠!
생일 축하해.
감동이다, 감동이다. 야, 우리 언니 감동이다.
아휴, 진짜 이거 그만해야지. 이 사람, 야, 이삼 점 그만하자.
야 이거 뭐 아주.
정말 나, 나의 reputation이 지금 땅, 저, 맴, 진짜 지하로 가고 앉아있다.
그러니까 진행병이 있어.
어? 지내병 있어?
진행병이 있어.
아, 근데 나 진짜, 아, 이거 아무도 모르는데,
어,
어, 훌륭해.
저, 이러고 노는 거 아무것도 모르는데.
음, 언니가 놀면 얼마나 노냐?
아.
짠, 짠, 짠.
자,
짠, 짠, 짠. 아.
야, 우리 언니 진짜 이 울림통을 어떻게 관리할 거야?
어?
이렇게 술을 이렇게 처먹는데.
어떡할 거야? 근데 목소리 안 변하지?
그러니까.
네, 있어, 있어, 있어. 남이, 아, 뜯어준 거야? Thank you, thank you.
아,
어, 복숭아 맛이야.
복숭아?
내일 멀쩡하면 어떡하지?
그럴, 그럴 리가. 그럴 리가.
들어가시네.
아, 남이야, 남이야.
아니, 그런 목소리는
너도 할 수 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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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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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 아유, 우리 쩡아. 아유.
뭐 있어?
아유, 정아.
아유, 넌 진짜. 어, 어디 갔어?
어?
어머, 얘, 얘 왜 구부러졌어?
어? 아니, 아니, 좀 떨어뜨려놔. 떨어뜨려놔. 이걸 떨어뜨려놔요.
어, 오케이.
이게,
이게 그냥 파이어. 난 이, 이 기분이 좋아. 난 많이 꽂힐수록 그냥 행복해야 돼.
이게 뭘 행복해. 얘 이제, 이제 얘도 이제 죽을 때가 다 된 거야.
이제 죽을 때 다 된 거지.
야, 빨리 불고, 야, 이거 잘라서 여기도 드리자.
야, 근데 초가
어.
야, 야.
많으니까 좋긴 하다.
두 배속, 두 배속으로 해야 돼.
생일 축. 야, 어디 갔어? 아니, 우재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무지 아빠 진짜.
야, 우재 그냥 영원히 또 아웃시켜?
생 생일 축하합니다.
아, 항상, 항상.
생일 축하합니다.
즉, 어, 어. 언니 빅마, 빅마, 빅마마 할 거야, 현미 할 거야?
사랑하는 희남이. 그만돼? 어? 아,
현미 할 거야, 빅마마 할 거야?
아, 진짜.
정체성을 확립해.
아?
어?
야, 너, 너 질문 좋다, 야.
어, 진짜.
다, 어, 다 어울려.
언니야.
아니야, 너 완전 너,
자,
현미할 거야, 빙마할 거야.
너 혼자, 혼자가
빅마 둘
나
미래.
중에 하나만 해.
다음에 등, 나 다음에 등파진 드레스 입고 올 거야.
아,
앞으로 입어.
어?
웃겨, 씨.
앞으로?
등파진 드레스 앞으로 입기.
더럽게 매력적이야.
인정, 인정.
정말 더럽게 매력적이야.
진짜 더러울 것 같아.
더럽게.
자, <laughs> 자.
<laughs>
야, 우재야.
쟤 혼자 스키 타고 왔네.
좀 이따 전화할게. 바로 전화할게.
아니, 혼자 스키 타고 왔어 아주. 아유.
아, 진짜 오빠.
오래, 오랜만에 일본 누나가 전화 왔대.
아, 그래?
아, 사십팔 세 지금 쪼그라들고 있어 지금.
여튼. 이야, 희남이 생일입니다.
초가 지금 다.
희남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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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가합니다.
어.
생일
생일
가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하는
사랑하는 희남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희남이, 희남이 찍어줘, 희남이.
축하합니다. 축하해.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어,
럭키다, lucky, lucky.
이야.
건강하고, 야, 승, 어, 승진도 하고,
Lucky.
이야.
우리 남이.
남일 축하해요.
남이야 생일 축하해.
Lucky.
야, 나 피부 왜 이렇게 좋게 보여?
어.
아, 장난이야.
너무 다 가식적이지 않아?
축하해.
조금 해서 그래.
아, 그런 거야? 크게 보여 아니야? 에이씨. 에휴.
너무 기대하지 마.
에이씨.
아, 그런 거야?
어. 너무 기대하지 마.
잠깐만, 이거 너 여기 좀
조금 해서 그래.
야, 그만해, 그만해.
내가.
야,
아유.
너 자냐? 오씨.
이 볼
Wow, wow.
다 만지신
Wow. Wow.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모여 모여 모여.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예, 고맙습니다.
야, 릴스에 이거 있던데. 어, 그 있잖아.